있습니다. 저는 유월 이십일일 검찰로부터 기소 통지를 받았고 유월 이십칠일 새누리당 시의원 의회 부의장으로 선출되었고 칠월 일일 의회 의장단 부의장으로 선출되었으며 팔월 십칠일 일심 판결을 받았습니다. 본 사건과 관련해서 많은 오해와 허위 사실이 퍼지고 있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사건은 뇌물이나 허위 사실 유포 관련 사건이 아닌, 아님을 거듭 밝힙니다. 이유야 어떻든 공직자로서 법을 준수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특히 모범을 보여야 할 의원이 천안 시민께, 지역 주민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좀 더 신중하게 판단하고 행동해야 함에도 제 불찰로 인해 벌어진 일에 깊이 반성하며 자숙하고 더더욱 몸가짐을 다르게, 다르게 하기 위해 마음속 깊이 다짐도 해봅니다. 더더욱 후회되는 것은 십여 년의 의정활동을 해오면서 저는 늘 이런 생각으로 의정활동을 해왔습니다. 언제일지는 모르지만 의원 생활을 하고 난 뒤에 대한 저에 대한 평가는 과연 어떨 것인가라는 의문을 던지곤 했습니다. 때론 구설수에도 올라보고 오해도 받고 욕도 먹어봤지만 그때마다 저에게 힘이 되어주신 분들은 바로 여러분이었습니다. 민원이 합법적으로 해결되고 주민 숙원 사업이 이루어진 뒤에 지역 주민이 던진 말 한마디, 유의원 고마워, 수고했어라는 말 한마디가 제겐 큰 힘이 됐고 기쁨이었습니다. 법을 준수하지 못해 벌어진 일이지만 어려운 때에 전화로 격려해 주시고 믿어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천안시민 여러분, 지역구 주민 여러분, 다시 한번 물의를 일으킨 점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선거 때만 되면 지방의원들은 자의든 타의든 자당 후보의 선거에 동원되고 공천 눈치를 볼 수밖에 없고 이로 인한 여러 가지 부작용과 불합리로 기초의원 공천 폐지가 공론화, 공론화되고 있는 것도 전국적인 현실입니다. 이번 일을 거울 삼아 더욱 몸가짐을 바르게 하고 속죄하는 마음으로서 의원으로서의 본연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겠습니다. 또한 저에 대한 사건 관련해서도 규명해야 될 일이 있다면 철저히 규명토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리가 탐나 양심을 속이고 계획적으로 은폐한 지시를 한 적이 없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선 것은 공직선거법 위반에 대한 사실을 인정하며 언론과 싸우가, 싸우자거나 특정인을 비방하기 위한 자리가 아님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이 어떤 세상입니까? 기소 사실을 숨긴다고 숨겨지는 겁니까? 또 기소된 당사자가 나 기소됐다고 떠들고 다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제가 확인한 바로는 유월 이십이일 기소 내용이 의회로 문서가 수발되었고 이십이일, 이십삼일 담당자와 국장 사인이 있었고 이어 담당 팀장이 이틀에 걸쳐 의장에게 보고하고자 했으나 만나질 못했고 그 후 업무 실수로 보고하지 못했다는 말을 직접 들었습니다. 직원에게 은폐 지시 여부 등도 담당 직원에게 확인해보면 알 수 있는 일이고 부족하다면 천안시 감사 결과를 확인해보면 알 수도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죄송스럽지만 저에게 지금 중요한 것은 의원직 유지를 위한 몸부림이 아니라 진실규명과 실추된 명예가 있다면 다시 명예를 회복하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천안 시민 여러분, 지역구 주민 여러분, 다음과 같이 향후 저의 입장을 말씀드립니다. 첫째, 신뢰받는 천안시의회 구현을 위해 천안시민의 눈높이에 맞게 의원의 윤리의식 강화 및 책임을 위해 윤리특별위원회 상설을 위해 적극 동참하고 천안시의회 의원 의정비 및 여비 지급에 관한 조례 중 의원이 구분되어 있, 있는 경우 의정활동비 지급을 중단한다. 다만 법원에서 무죄 판결이 난 경우 의정활동비를 소급하여 지급한다는 내용으로 조례 개정을 부의장으로서 주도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둘째, 숨김없이 사실에 입각하여 성실히 법 절차에 임할 것이며 판결 결과를 겸허히 수용하며 판결 결과가 있을 때까지 반성하며 성실히 의정활동에 전념하겠습니다. 셋째, 저와 관련된 언론 보도에 대한 사실 여부와 혹 부당한 압력이나 허위 사실 정보 제공과 유포 사실 여부에 대한 시시비비를 확실히 가려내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넷째, 고의적으로 숨긴 사실은 없지만 부의장 선거 관련 해당 행위 여부를 새누리당 윤리위원회에 제 스스로 제소하여 판단을 맡기고 그 결과를 이유 없이 수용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마음속 깊이 반성하며 더욱 열심히 일하겠습니다.